지진이라던가 사망하신 경우만, 그다음에 청소년 유괴 뭐 이런 거. <laughs> 그러니까는 주사님 만약에 집이 탔다. 이 강도가 좀 센 거 위주로 해서 <laughs> 주사님 노래.
그대여 아무 걱정 말아요.
이뻐.
머리 핀 게 너무 많이 보인다고.
인심 좋고 살기 좋은 복지 양주시.
안전! 안녕하세요. 양궁맨입니다.
이젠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 양주시 자전거 보험과 생활안전보험이 있습니다.
옆에 계신 분?
아, 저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양주시청 안전건설과에서 근무하는 오윤빈 주무관입니다.
주사님, 안전건설과요?
네.
뭐 하는 부서죠?
아, 안전건설과가 한마디로 말하면은 안전에 대한 모든 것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풍수해라던가 지진이라던가 지금 현재 지금 이슈인 태풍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일어나면 일어나기 전에 대응, 그다음에 일어난 후에 대응, 이런 것들을 총괄하는 부서예요.
음, 일은 재미있어요?
아, 일은 뭐 재미로 일을 하고 싶지만 아직까지 그 단계는 아닙니다.
자전거 보험이랑 그 생활안전보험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네. 네. 일단 생활안전보험은 폭발이나 화재 같은 사고가 났을 때 자연재난, 대중교통 타고 가시다가, 그다음에 청소년 유괴, 그리고 자전거 보험은 주로는 자전거 타고 가시다가 다친 거.
음, 자전거를 양주시에서 이제 타고 서울까지 갔어요.
네.
근데 서울에서 다쳤어.
네.
그것도 보상이 돼요?
어디서 다치셨는지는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는 뭐 제주도에서 다치시건 한국 안에서만 다치시면 되는 거라서 신청 기간은 다치시고 나서 삼 년 안에만 신청을 하시면 돼요.
음, 아, 삼 년 안에?
네, 네.
다쳤었나?
<laughs> 잘 생각해 보세요.
자전거를 타다가 팔이 부러졌어.
네. 네.
근데 이게 자전거를 타다가 팔이 부러졌는지 아니면 걸어가다가 넘어져서 팔이 부러졌는지 이거 어떻게 확인할 수가 있나요?
주사님 만약 병원에 갔는데 병원에서 의사가 어떻게 하다 다쳤냐 물어봤을 때 뭐 자전거 타고 가다 다쳤다 그러면 이제 의사가 거기다 쓸 거잖아요. 진단서에다가.
조심하세요.
양궁맨이 보험 사기를 벌인 혐의로 긴급 체포됐습니다.
생활안전보험은 개인보험이나 아니면 그 실손보험 뭐 이런 거를 들어있어도 중복 보상이 가능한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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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손이 없으시면 없으신 대로 이게 보장이 되는 거고, 있으시면 있으신 대로 중복해서 다시 한번 돈을 받으실 수가 있는 거죠.
우리 집에 이제 불이 났어.
네.
제가 이제 그 연기를 마셔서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고 이랬는데 이제 보상,
네. 대물에 대한 거는 보상이 안 돼요. 그러니까는 주사님 만약에 집이 탔다.
음,
그러면 집이, 집에 대한 거는 보상이 안 되는 거예요. 사람에 대한 것도 주사님이 병원에 입원을 하셔가지고 치료를 받는 그 비용 있잖아요. 그거는 저희가 보상을 해드리는 게 아니고 그 이후에도 어떤 장애가 남으신 거예요. 후유장애라고 하잖아요. 그렇게 남으셨어요.
그렇지.
그럼 그거를 삼 퍼센트부터 시작해서 삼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이제 보장을 해드리는 거거든요. 폭발 화재도 그렇고 대중교통도 그렇고 다 그런 식인데 이제 자연재해로 뭐 일사병이나 열사병 그런 경우에는 그때는 이제 사망하신 경우만 보장이 되는 거죠.
생활안전보험하고 자전거 보험 가입자가 얼마나 되나요?
네. 네. 이십이만 삼천육백오 명.
보험왕이시네. 보험왕.
말도 안 되는데요.
이참에 그 양주 시민에게
네. 일단 생활안전보험과 자전거보험을 담당하고 있는 오윤빈입니다. 어, 담당자로서 좀 보험 혜택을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는데 그냥 문제가 있으시면 바로 저희한테 전화를 주시면은 바로 신청을 하실 수 있고 최소 요건만 있으시면 신청이 가능하시거든요. 제 번호는 공삼일 팔공팔이 육칠사오고요. 제 담당자 번호, 번호이고 그다음에 보험사 번호는 직접 전화하셔가지고 신청을 하셔도 괜찮으세요. 그러면 저랑 통화 안 하시고 바로 거기다 신청하셔도 돼요. 저랑 통화하는 게 부담스럽다. 어, 공무원 불친절하고 재수없다. 이렇게 <laughs> 생각이 되시면 <laughs> 바로 거기다가 전화하셔가지고 예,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 안전건설과 오윤빈 주사님과 양주시 생활안전보험하고 자전거 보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양주 시민 여러분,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주사님 노래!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양주시 생활안전보험, 자전거보험 많은 이용 부탁드려요. 안녕!
양주가 궁금해? 저 양궁맨이 모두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쏘세요.